창세기 5장은 전체적으로 보면 셋의 족보, 아담 중에서도 이제 셋의 족보가 5장에 나옵니다. 잘 아시다시피 셋은 하나님께서 이제 아벨이 죽고 난 뒤에 그 아벨을 대신해서 주신 그 아담의 아들입니다. 이 셋의 계보로부터 쭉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누구까지 내려가냐면 노아까지 내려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담에서 노아까지입니다. 아담에서 노아까지 이 10사람이 이름이 이제 쭉 나옵니다. 그 외에 낳은 자식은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거에 대한 기록은 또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그런 업적이 없었던 사람들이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평범하게, 그냥 평범하게 세상 속에서 보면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들이고, 다 10대를 내려오면서 이 사람들이 그냥 비슷하게 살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살면서 살기는 또 굉장히 오래 살았지 않습니까? 특별히 하는 일도 없는데 오래 살기는 엄청나게 오래 살았습니다. 근데 오래 살았는데 또 자식들도 많이 낳았는데 세상에서 별로 알아줄 만한 자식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그나마 조금 소개가 나오는 사람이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읽었던 에녹이었습니다. 에녹을 성경이 어떻게 에녹의 인생을 어떻게 정리했느냐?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이걸 두 번을 반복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는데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다른 자식들을 또 낳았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이게 에녹에 대한 기록입니다. 정말 평범하죠. 자랑할 것이 보이지 않죠. 근데 이 셋 가문의 특징이 뭐냐면, 에녹으로 대표가 되는 셋 집안의 특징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집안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4장에 보면 가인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그 가인의 집안에서는 천재들이 나왔습니다. 야발은 가축을 키워서 목축하는 이의 조상이 됐고요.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만들고 연주하는 음악가의 조상이 됐고요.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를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정말 생활에 필요한 각종 기구들을 만들어서 세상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과학자, 아주 유명한 엔지니어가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전부 어느 집안에서 나왔느냐? 셋의 집안에서 안 나오고 가인의 집안, 하나님의 언약에서 이탈한 집안에서 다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가인의 집안을 부러워했을 겁니다. 그 집안에서 학력고사 만점이 나왔습니다. 그 집안에서 다 유명한 대학에 척척 들어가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다 가인 집안이 복받은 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셋의 후손들은 그런 과학자도 안 나왔고 연주자도 안 나왔고 무슨 기업가도 안 나왔고 별 특징도 없고 업적도 없고 평범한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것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셋의 집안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셋의 가문에서 누가 나옵니까? 다른 사람 우리가 잘 모릅니다. 근데 두 사람은 확실하게 압니다. 한 사람은 에녹이고 한 사람은 노아입니다. 이 두 사람은 다 압니다. 에녹은 누굽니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 그랬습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한 나라로 들어간 사람이 에녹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전부가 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죽은 이후에 뭐가 있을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만 죽음 이후에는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 쾌락을 쫓아가고 돈을 쫓아가고 그런 시대였는데 에녹이 뭘 보여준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너머에 세계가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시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준 사람이 에녹이었던 것입니다. 천국의 실제를, 하나님의 나라의 실제를 이 세상에 알려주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에녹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셋 집안에서 나왔어요. 셋 집안에서 또 누가 나옵니까? 아담의 10대 후손 노아가 나옵니다. 노아가 누굽니까? 홍수 심판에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켜내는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한 사람은 천국의 실제를, 하나님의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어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나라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나라로 데려가신다. 이 나라의 실제를 알려주는 사람이 나왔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지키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돌보신다. 세상을 구원하는 사람이 여기서 나왔어요. 천국의 실제를 알려주는 사람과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 셋의 가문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복이 뭡니까? 창세기 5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진짜 복은 에녹의 삶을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4장에 세상이 주목하는 사람들 다 나왔습니다. 목축을 해서 큰 돈을 벌었던 사람, 근데 그게 복이 아니었어요. 연주를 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스타가 된 사람, 근데 그것도 복이 아니었어요. 과학기술을 발전을 시켜가지고 인류에게 편리한 삶을 선물해 주었던 그 사람도 복이 아니었어요. 결국 과학의 발달은 우리 인류에게 큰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집안에서 복이 안 나왔어요. 근데 진짜 복은 어디서 나와요? 창세기 5장에서 나옵니다. 에녹의 복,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 하나님께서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던 복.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 이 세상을 살리신다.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복. 이 복이 셋의 후손들에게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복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겠습니까? 오늘 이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에녹의 복이, 노아의 복이 우리와 우리 교회와 우리 후손들의 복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이 복이 이 가정에 바로 안 나왔어요. 셋에서부터 이 에녹까지는 몇 대가 내려갑니까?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7대 7대. 노아는 므두셀라, 라멕, 노아. 10대 10대. 그것도 보통 살았던 삶이 뭐 엄청나잖아요. 그죠? 예.
이 복이 이 가정에 부어지는데 그냥 자연적으로 되어졌을까요? 어느 날 갑자기 에녹이 튀어나오고 어느 날 갑자기 노아가 튀어나오고 그렇게 됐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10장 13절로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어떤 발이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고 그렇게 로마서에 말씀했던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전하는 사람이 있을 때 에녹이 나오는 거예요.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노아가 나온 거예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런 귀한 자녀들이 나온 게 아니에요. 평범하고 재주도 없고 능력도 없는 부모지만 계속 이 복음을 전했더니 7대 만에 에녹이 나온 거예요. 10대 만에 노아가 나온 거예요. 전하지 않았으면 안 나왔습니다. 전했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누가 전했을까요? 누가 전했을까요? 아니, 내가 안 했는데 왜 자꾸 물어봅니까? <laughs> 여러분, 5장의 족보의 시작은 아담입니다. 아담이 몇 년을 살았냐? 930년을 살았다 그랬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아담이 자기 후손들 누구 때까지 살았는가? 노아가 태어나기 직전에 9대 후손이 라멕입니다. 라멕. 이 라멕은 4장에 나오는 가인의 후손 라멕이 아니죠. 노아 아버지 라멕이에요. 이름은 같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이 라멕이 태어나고 9대 손자가 태어나고 56년을 더 살았어요. 얼마나 많이 살았는지 아담이. 자기 9대 손자 라멕이 태어나고도 56년을 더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담이 죽고 난 뒤에 124년이 지나서 노아가 태어난 거예요. 노아가 태어나기 124년 전에 아담이 죽은 거예요. 노아 아버지 라멕이 54살 될 때까지 9대 할아버지가 살아계셨던 거예요. 자, 이 긴 세월을 아담이 살면서 아담은 뭘 했을까요? 골프 치러 가고 뭐 맛집 찾아다니고 그렇게 하기에도 너무 긴 시간 아닙니까? 이 아담은 이 긴 세월을 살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10명의 인물들, 이 셋의 가문에 아담, 셋 이렇게 내려오는 10명의 인물들 중에 에덴 동산을 경험한 사람은 아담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나오고 난 뒤에 가인이 태어나고 아벨이 태어나고 셋이 태어났어요. 에덴 동산을 아는 사람은 아담과 하와 둘이밖에 없거든요. 여기에는 기록된 인물 중에는 아담이 유일하게 에덴 동산을 경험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낙원에서 어쩌다가 쫓겨나게 됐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아는 유일한 사람이 아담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나님께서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입혀주셨습니다. 가죽 옷을 받아 입고 그거 입고 나온 거예요. 아마 아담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가죽 옷을 평생 갖고 있었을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옷이다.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쫓겨날 때 하나님이 이 옷을 지어서 너가 할머니하고 내하고 입으라고 만들어주셨다. 이 옷을 아담이 버릴 수 있겠습니까? 아담 못 버렸을 거예요. 그죠? 이거 아마 끝까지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 노아 홍수 때 없어지지 싶습니다. 이게 가죽 옷을 아담이 평생 갖고 있었어요. 이 가죽 옷을 보면서 창세기 3장 15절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했을 겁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다시 우리가 낙원으로 들어갈 길을 열어줄 것이다. 이 약속의 복음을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들었던 유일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아담이었다. 그러면 아담이 아니면 이 복음을, 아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우리가 이렇게 죄악 속에 살게 되어진 이유를 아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쫓아내지 아니하시고 짐승의 피를 흘리시며 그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서 입혀주신 그 은혜를 아는 사람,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있다. 다시 회복될 수 있다. 다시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 복음을 들어서 아는 사람도 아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전 세계에 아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은 930년을 살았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930년을 살게 하셨어요. 노아가 태어나기 124년 전까지 살게 하셨고 노아 아버지가 54살까지 살도록 해주셨어요. 왜 그렇게 오래 살게 해주셨을까요? 그리고 그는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기간 동안 그가 무엇을 했을까요? 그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은 타락한 세상 속에 태어나서 그냥 죄악 속에서 인생을 시작하고, 이게 세상의 전부인가 보다, 이게 인간의 전부인가 보다, 이게 인생의 전부인가 보다, 그렇게 알고 살아가는 자기 후손들에게 아니다. 이게 우리의 원모습이 아니다. 우리의 원모습은 이런 모습이다. 근데 거기서 내가 죄를 지어서 살지 못하고 나오게 됐다. 근데 하나님은 나를 그냥 버리지 아니하시고 네 할머니하고 나한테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혀주셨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날, 다시 모든 타락에서 이 죄의 구렁텅이에서 우리가 회복된다는 사실을 알려주셨다. 이 손자들에게, 자기 후손들에게 계속 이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인지, 왜 쫓겨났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그 약속의 상징으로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 그는 증인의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계속 자기의 죄를 고백했을 겁니다. 계속 하나님의 약속을 증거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다시 회복된다. 이 길이 있다. 살아날 길이 있다. 여자의 후손이 오시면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러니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세상 따라가면 안 된다. 너희 사촌들이 저렇게 세상에서 삐까번쩍하게 잘 사는 것 같아. 저기에는 길이 없다. 길은 이 복음에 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된다. 장차 여인의 후손이 오신다. 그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다시 우리를 낙원으로 인도하실 메시아이시다. 그분의 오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믿음의 길을 가는 이것이 사람들이 볼 때는 초라해 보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평범해 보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 관심도 안 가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길이 가장 복된 길이란다.
이 신앙교육을 자기 아들한테 하고 손자한테 하고 증손자한테 하고 고손자한테 하고 계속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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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했더니 7대 만에 누가 태어났느냐? 에녹이 태어난 거예요. 7대 만에 하나님의 사람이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아는 손자가 7대 만에 태어난 거예요. 이 에녹이 평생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영원한 나라로 바로 데려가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후손 한 명 키우는 게 쉬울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후손 키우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별로 효과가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렇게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하고 했는데도 믿는지 안 믿는지 표도 잘 안 나는 것 같고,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어디서 찾냐면 바로 이 아담한테서 찾는 거예요. 7대를 내려갔더니 그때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아는 사람, 오늘 다윗처럼 우리의 모습이 허술하기 짝이 없고 미숙하기 짝이 없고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뭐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 은혜 안에 소망이 있다. 그래서 이거 아는 사람이 계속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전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복음을 받은 우리가, 복음을 아는 우리가 이 시대의 아담이 되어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이 울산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일하게 하신 곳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간절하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그랬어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을 가장 귀하게 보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보다 더 급한 것이 없고 이 복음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결국 죽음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만고불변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너무 단순합니다. 사람들이 주목할 만큼 돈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 붙잡는다고 인기를 끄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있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가 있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생명이 이 복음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돈과 인기와 과학기술은 이 세상이 다 갖고 싶어하는 이 세상의 복입니다. 근데 이 복을 다 가졌던 사람이 가인의 6대 후손이었던 라멕이었습니다. 라멕은 그 아들들이 다 한 가닥씩 하는 아들들이었어요. 근데 라멕이 어떻게 됩니까? 가인의 죄가 7배라면 라멕의 죄는 77배다. 괴물이 돼버렸어요. 괴물이. 여러분, 얼마나 비참한 얘기입니까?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고 재밌어 하지도 않고 너무너무 평범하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거 붙잡았던 셋의 가문은 사람들이 뭐 봐주지도 않았어요. 거기서 뭐 대단한 사람도 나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결국 이 가문에서 에녹이 나오고 결국 이 가문에서 노아가 나옵니다. 이들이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갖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어졌고 이 세상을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하신다는 믿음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인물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새생명 훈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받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아담 같은 전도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우리는 복음 전하는 스킬을 배우기 위해서 새생명 훈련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완전히 갈아엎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껍데기 떡 입고 앉아있는 거기서부터 완전히 갈아엎어져요. 완전히 갈아엎어져요. 그래서 내 속에 살아있는 그 생명으로 진짜 내가 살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하고 다시 일어서고, 그래서 그 뜨거운 심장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래야 생명이 전달됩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 은혜가 나타나는 이번 새생명 훈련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너무 의미심장하게 얘기해서 여러분 너무 또 부담을 가지고, 우리가 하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런 은혜도 주시고 소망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